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엘라스와 토리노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라스는 리그에서 9위로 패승 무승패 최근 흐름이 나쁜 편은 아닙니다. 직전 8경기에서 3승 2무 3패를 거뒀지만 3패 모두 상위 레벨의 나폴리, 인테르, AC 밀란을 상대로 허용한 패배입니다. 리그 2경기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9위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티켓이 걸린 7위 피오렌티나와의 승점 차는 7점 차이며 이번 시즌 나름 선전했지만 유럽 대항전 티켓은 물 건너갔습니다. 공격력은 무난하며 최근 4경기 6골을 기록 중입니다. 꾸준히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으며 특히 이번 시즌 홈 무득점 경기는 단 한 경기뿐입니다. 최근 나폴리와 AC 밀란을 상대로도 득점을 기록한 바가 있으며 좌우 윙백 라조비치 경기 1도움, 파라오니, 이선 자원, 카프라리, 바락의 측면 공격이 강점입니다. 직전 AC 밀란과의 경기에서도 좌측 윙백의 크로스에 이은 우측 윙백의 헤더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토리노의 최근 실점 빈도도 작기 때문에 이번 일정도 득점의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다만 수비력도 좋지는 않습니다. 최근 5경기 연속 실점을 허용하고 있으며 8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오버래핑이 잦은 윙백은 항상 뒷공간이 열리기 마련이며 직전 AC 밀란전에서도 3실점 모두 측면으로부터 허용한 실점이었습니다. 다만 토리노의 측면 공격이 그다지 강력하지 않기 때문에 최소 1실점 내외로 골문을 틀어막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토리노는 리그에서 10위로 무승무승패 최근 흐름이 나쁜 편은 아닙니다. 직전 7경기에서 단 1패밖에 허용하지 않았으며 앞선 나폴리전에서도 나름 대등한 경기를 펼쳤지만 0대1로 석패했습니다. 순위도 10위로 최근 2시즌 동안 강등권 근처에 머물렀던 것에 비하면 좋은 성적입니다. 득점을 많이 터뜨리는 팀은 아닌데 최근 5경기 10골을 넣긴 했지만 지난 엠폴리전은 상대가 2명이나 퇴장을 당하며 호재를 겪었으며 3골 중 2골이 PK골이었습니다. 그전 아탈란타와의 경기도 4골 중 2골이 PK골이었으며 1골은 상대의 자책골이었으며 여기에 주력 2선 브레칼로와 프라엣은 여전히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베로나의 수비가 최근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한 골 정도의 가능성은 있겠습니다. 최근 실점도 잦은데 직전 5경기에서 8실점을 허용했습니다.
특히 직전 경기에서는 측면 1대1 대응에 대해 아쉬운 모습을 보였으며 또한 최근 3경기에서 3번의 PK를 허용할 만큼 페널티 박스 안에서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으며 베로나도 측면 공격이 위협적이기 때문에 이번 일정에서도 실점 확률이 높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